52 병동 내 환자 안전관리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. 올바른 손 씻기 방법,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, 침대 위 낙상 예방, 휠체어 사용 방법, 일회용 가운 착용 방법에 대해 순서대로 안내하겠습니다. 먼저 올바른 손 씻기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 두 번째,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 세 번째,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. 네 번째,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. 다섯 번째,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. 여섯 번째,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해주세요. 다음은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앞, 뒷면을 구분한 뒤에 얼굴의 면적에 맞춰서 넓게 펼칩니다. 두 번째, 끈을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시킵니다. 세 번째, 마스크를 얼굴에 완전히 밀착하여 착용합니다. 휴게실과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에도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. 이번에는 올바르지 않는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마스크를 턱에 내려놓고 말하는 경우, 마스크 착용 시 코를 막지 않고 입만 막는 경우입니다. 지금까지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세 번째, 침대 위 낙상 예방 방법입니다.
보호자분, 침대 난간을 내리면 안 돼요.
왜죠?
침대 난간을 올려야 낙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.
그렇군요.
다음은 침대 바퀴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. 침대 바퀴를 고정하지 않으면 침대가 움직여 낙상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침대 바퀴에 있는 고정장치 4개 모두 내려야 안전합니다.
휠체어 사용법을 설명하기에 앞서 휠체어의 위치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. 휠체어는 병동 휴게실에 있습니다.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 위험한 상황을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.
환자분, 위험해요!
안전하게 휠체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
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는 침대와 휠체어 사이가 가까워야 해요. 그리고 휠체어의 브레이크를 잠궈야 낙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.
마지막으로 일회용 가운 착용 방법입니다. 일회용 가운과 장갑을 준비해주세요. 손소독제 또는 물로 손 씻기를 시행한 후 가운을 착용해주세요. 고개를 숙여 어깨끈을 겁니다. 팔을 넣고 엄지손가락은 소매 구멍에 끼웁니다. 등이 최대한 덮이도록 착용해주세요. 장갑은 소매를 완전히 덮이도록 착용합니다. 이상으로 52병동 환자 안전관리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